오늘 한번 달려보죠, 여러분들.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자고요. 약간 나른나른해. 밥 먹고 와가지고. 게임할 때 밥을 잘 안 먹거든요. 왜냐면 밥 먹으면 이게 소화시켜야 되잖아. 그래서 뇌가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집중해가지고 여기에 집중이 잘 안 돼요. 약간 눕고 싶어. 아, 슈발. 아, 누워서 애니나 그냥 엉덩이 박박 긁으면서 그냥 보고 싶다. 와, 저게 안 죽어?
There's one.
야야야, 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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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.
You really underestimate me?
구르기. 아, 야야야, 나 나왔잖아. 나온 걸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님? 빠생 임마. 좋았다.
All patched up.
괜찮아요? 라마트라님?
<laughs> I'm really feeling the heat.
메이 귀여워요.
에코. 발코니 에코.
That's a bee in your bonnet. You spotted an enemy.
루시오 필. Good.
Best round. One.
라마트라가 요즘 좋나? 원래 라마트라 진짜 안 보이잖아요.
Hey.
뭐야 이 메이 왜 이래? 메이 왜 이렇게 게임해?
<laughs> I'm really feeling the heat. There's one.
죽어야겠지.
These barrels are smoking.
괜찮아요?
Got a burr in your side.
뭐 하는겨? 뭐야 이 메이 왜 시프트 안 써? 비염인데 아주. 괜찮아요? 라마트라님 괜찮아요?
冻住，不许走。
밟을 수 있어?
Victory.
Carry. 혼자 뭐 다 했죠. 네, 15,000 딜. 상대 딜량 합치면 내 딜량이 되겠다. 찝캐리죠. 대가리 다 깠죠 그냥. 아, 왜 딜러만 18분이야? 이런 18! 차별한다 이거. 오버워치. 이래도 돼 이거? 그냥 뭔가 잘 맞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애매하다 지금. 왜냐면은 제가 또 여러분들 지금 오신 분들을 위해서 패드를 바꿨거든요. 예, 패드 이름이요? 스테이 위너스라고. 아무튼 거기서 협찬 아닌 협찬이라고 해야 되나? 돈은 안 받았고요. 한번 써보시라 그래가지고 한번 써보는 중입니다. 네. 소재는 약간 면 소재에 좀 가깝고요.
Someone needs to
크기는 500에 500 사이즈. 그래서 한번 지금 써보고 있는데 뭔가 잘 맞으면서도 안 맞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애매해요. 그래서 좀 더 시간을 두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써볼 예정입니다. 솔직히 뭐 패드는 적응하면 되는 거라 나는 제일 중요한 건 마우스라 생각해. 패드 대충 그냥 gaming 패드 아무거나 있으면은 나는 다 할 수 있어. 웬만한 정도의 폼은 낼 수 있다. 근데 이제 자기한테 딱 맞는 패드를 찾기가 좀 어려울 뿐이지. 좀 써보고 제가 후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면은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을 해도 되는 거니까 솔직하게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뭐 장단점 이런 것들. 거짓 없는 방송 이선창입니다. 방송에서만큼은. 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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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나한테 왜 이러는데. 디바님 디바님 이러시면 안 되죠. 자, 여기서 살짝 stay 해주고
My next kill.
잡아주고,
Target identified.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. Hello, my little insects.
그래서 오른쪽으로 살짝
Do something!
트레이서. 그렇지, 올 것 같더라. 다운. 바로 디바 잔다니까. 그거는 못 살려줄 것 같다. 미안하다.
Now I truly feel alive.
가시고요. 어우, 야야야야야! 그만하세요. 좀 가주세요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아, 그만해! 미친놈아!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, 얘네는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딱 잡아주고. 또 오네, 또 오네, 또 와, 또 와, 또 와, 또 와.
You are. I need healing.
Full charging 헤드. 어딜 갈라고, 어딜 그렇게 급하게 하시나? 그 지직 한 방이면 죽는데. 어? 어? 지직을 못했어?
Ma toile vous enseigne.
또 지랄, 또 지랄, 또 지랄.
Heal me.
Target identified.
빈틈의 실 바로 끝.
안녕하세요.
아, 그만 와 나한테.
Boss, watch out.
에이, 안해. 디바 나만 봐. 날 너무 좋아해.
Prepare for your demise. I need healing.
나 이러면 너무 슬퍼. 슬프다 못해 울 것 같아.
Ma prochaine victime.
디바 왜 이렇게 쌤? 그냥 두개 맞으니까 뒤지는데요?
A wedding.
나 그만 뒤질래. 나 안 죽고 싶어. 그냥 그만 죽을래.
How
야, 상대 한 명 나갔다. 야, 소전 피해.
No one can hide from Now I truly suppress this target.
어우씨, 놀래라. 야, 기회를 만들어줬다.
You must like.
좋았어 얘들아. 이러면 할만해.
How wedding.
야, 이거 루시오 미쳤. 아, 응애! 왜 여기 있어? 아이, 내려갔잖아. 너 안 내려갔어?